자, 오늘 이 아침부터 어, 뭐 전주에서도 이걸로 난리가 났는데, 부정선거 밝히겠다는 가세연 모금 여당 무더기 수사 후폭풍. 이건 이제 미디어워치의 오랜 독자들은 다 아는 얘기죠. 이거 뭐 제가 일 년 전에 이 꼴 난다고 내가 얼마나 많이 떠들었습니까? 어? 이게 이거 지금 국, 어, 한국일보 이정원 기자가 쓴 기사인데 이게 차라리 제 기사가 더 나아요. 어, 이건 제가 일 년 전에 쓴 기사인데 사실은 뭐 제가 이 이정원 기자가 이 소스를 제가 줬죠. 음? 이게 무슨 문제냐? 요, 요 놈들이. 자, 이놈들은 선거에 나간 놈들이 아니야. 가세연의 강용석이부터 해가지고 김세의, 이거 김영호, 이거 총선 얘기하는 거예요. 지자체가 아니라. 선거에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지역구 선거에서 벌어진 부정선거에 대해서 얘네들은 자격이 없어. 제삼자야, 제삼자. 선거에 참여한 사람이나 선거에 참여한 정당이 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소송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이놈들이 돈을 먹으려고 자격도 없는 놈들이 소송을 하겠다고 돈을 모아버립니다. 육천만 원을. 어? 자, 이렇게 모았는데 이자도 변호사인데 이 육천만 원을 제삼자가 모아서 이 상대자는 누구였냐면은 민경욱이에요. 민경욱. 정치인에게 제삼자가 돈을 모아서 돈을 불법적으로 전달하는 게 안 된다는 걸 알아. 근데 모았어. 모아놓고는 선관위를 얘기하면서 아, 이 육천만 원은 우리가 정치자금법 문제로 민경욱에게 줄 수가 없습니다. 이래 놓고 육천만 원을 강용석이가 꿀꺽 먹어버립니다. 그러면 민경욱이는 아, 가세연 거를 우리가 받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도 모으겠습니다 해가지고 민경욱이는 또 따로 모아요. 이걸 한 가지 건 가지고 두 개를 모아놓는데 <clears throat> 아니 그러면은 민경욱이 네가 모았으면은 네가 모아서 네 선거고 네가 소송을 하면 되는데 요놈들이 어떻게 했냐. 돈싸움이 안 남아. 돈싸움이. 왜? 민경욱 이름 팔아가지고 강용석이 육천만 원을 먹어버렸으니까 민경욱이가 했겠지. 야, 아무리 불법이어도 어? 물밑으로 좀 돈 좀 내놔 이랬겠지. 그래서 삼천만 원을 뜯겼어. 민경욱이한테. 강용석이가. 육천만 원 혼자 꿀꺽 먹었다가 민경욱이가 이제 막 컴플레인 하니까 삼천만 원을 민경욱한테 뜯겨서 이 김세의가 이제 열받으니까 어마어마하게 떠들고 다녔어요. 어? 가세연이 민경욱에게 삼천만 원 줬다. 어마어마하게 떠들어서 내 귀에까지 들어왔어. 응? 자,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기사를 먼저 냈는데 민경욱이랑 또 이 가세연하고 또 돈싸움 벌어지니까 이제 김세의하고 강용석이가 실방으로 협박을 합니다. 이것들이 협박을 해요. 민경욱 아저씨, 어? 이천이십 년 유월 십오일 월요일에 저희랑 로데오의 한 커피숍에서 만나 커피 맛있게 드셨죠? 어, 커피 맛있게 드셨다. <clears throat> 어디서 까불고 있어? 어? 우리가 지원 한 푼도 안 받고 우리가 그냥 모금만 했어?
내가 아쉬울 거 없는 사람이야. 이게 뭡니까? 유월 십오일 월요일 로데오 커피숍에서 민경욱에게 삼천만 원을 불법으로 줬다고 협박을 하는 거야. 민경욱 너 죽어? 그래서 민경욱이가 바로 엎드려 빌어버립니다. 이런 짓을 한 거예요. 이런 짓을. 근데 이런 짓을 이것들이 한 군데만 한 게 아니라 백몇 군데를 당사자가 아닌 놈들이 돈을 모아서 소송한다고 밀어붙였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걸려든 정치인이 내가 알기로 삼십 명이 넘어요. 한국일보는 열 명이라 그러는데 이것들이 한 삼십 명 정도의 정치인들에게 불법적으로 지들이 돈 모아서 그 돈으로 용돈도 줬는지 민경욱처럼 아니면은 소송비를 대납했는지 이게 다 불법이거든. 그래서 이놈들 플러스 정치인 삼십 명이 지금 다 감옥 가게 생긴 거야. 이게. 이게 국민의힘이 지난 총선 때 수도권에서 전멸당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지금 이놈들에게 걸려든 삼십 명의 정치인이 민경욱도 인천이잖아요. 다 수도권이야. 그리고 다들 정치 경험이 없는 좀 젊은 정치인들이에요. 정치 경험 있으면은 이런 거에 안 걸려들겠지. 그러니까 이번 총선에도 다들 지금 다 당협위원장으로 뛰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수도권에 한 삼십 명 정도가 그냥 이놈들 때문에 다 초토화돼버리는 거예요. 이거. 이거 장난 아닌 사안이지 이게 지금. 내가 이거, 이거 내가 이 기사 보세요. 이거 언제 썼는지 이거. 이거 일 년 전에 썼거든. 이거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구일 아닙니까 이거. 지금 오늘 나온 기사랑 지금 제가 나온 기사가 똑같잖아. 일 년 뒤 기사인데. 어? 나는 돈 누가 누가 먹었는지 다 알고 있고. 그래서 일단 민경욱 하나 깐 건데. 응? 김소연이? 이것도 협박을 해요. 아니 이것들은 지들이 불법을 저질렀다고 그걸 막 대놓고 협박을 해. 둘 다 같이 죽는데. 어? 이거 완전 마, 너희들도 마피아냐? 꼬래? 자, 김소연. 민경욱 의원님 지급한 그 돈의 출처는 여러분들이 생각해보세요. 다 같이 다칠 일이라 아무도 말하지 않는 거예요. 다 같이 다칠 일이라 강 변호사님, 김세의 대표 말하지. 야, 이거 뭐 하는 놈들이야 이거. 어? 우리가 너 불법으로 돈 줬으니까 우리가 불문 죽으니까 너 엎드려. 이거 뭐 한동훈 윤석열보다 더한, 더한 자들이지. 이것들이 만약에 검찰총장이면 더 했겠지. 응? 그 협박을 한다고 엎드려 비는 놈들은 뭐야? 빨리 정리를 해야지, 정리를. 이게 일 년 전에 내가 경고를 했는데 이제 너희 다 죽었지 이거. 이 액수가 지금 몇십억이 넘어가는데 이거. 내가 그래서 마지막 뭐라 그랬습니까? 어? 애초에 가세연은 돈을 모으기 위해 후보 당사자인 정치인들의 이름이 필요했고 정치인들은 부정선거 관련 확신이 없으니 자신의 돈이 아닌 가세연 돈으로 아니면 말고식으로 해봤다. 양자 모두 부정선거 진실에 대한 어떤 의지 없이 한탕주의에 노린 대가를 참혹하게 치게 될 것이다. 가세연 김세의 백 퍼센트 구속이지. 어?
그리고 이 삼십 명 정치인 이 중에 절반은 구속이지. 김세의는 강용석이 다 알아서 했어요. 대표이사가 누군데 그 돈 불법으로 모금 통장한 그 법인 통장의 명의자가 누군데 김세의지. 강용석이? 나는 몰라요 그럴걸? 어, 그거는 대표이사가 다 알아서 했지. 나, 나 같은 뭐 게스트가 뭐 어떻게 하겠어요. 뻔하지. 김세의가 먼저 구속되고 김세의는 이게 자기가 아니라 강용석도 주도했다는 것을 입증을 해줘야지 강용석이 이제 구속이 될 거예요. 김세의 지금 내일 당장 구속될 수도 있어 이거. 어? 이미 다 드러났잖아 지금 이거. <clears throat> 이 멍청한 자가 어? 실실거리면서 이제 김용호 구속된다고 되게 좋아하는데, 야, 막 김용호보다 네가 먼저 구속돼. 어? 내일 영장 나와도 너는 할 말이 없어 지금. 근데 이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거 얼마나 많이 얘기했는데 이 보수 개돼지들 어? 가세연 그 푼돈 받으려고 이걸 막았어야지 이거. 부정선거 만세한 놈들 다 나가 죽어 이거. 어? 이놈들이 뭘 부정선거 진실을 밝히냐고. 다 돈잔치했지. 이거는 제가 이 끝나고 노영희 변호사 방송 가서 제가 또 한번 강조할게요. 아마 이 민주당 지지자 보면 이거 기겁할걸. 이건 아무리 봐도 어떻게 이런 백두대낮에 이런 사기를 칠 수 있을지 아마 어? 윤석열과 한동훈을 믿은 거지. 윤석열의 충성하면 봐주겠지 그러는데 이게 윤석열이 봐줄 수 있는 사안이야 이게? 선관위가 잡았는데 이미. 이거 어? <laughs> 참. 하여튼 보수는 이 안정권, 가세연과 이 추종자들 그리고 이들에게 돈 받아 먹으려고 이들을 비호한 정규재 같은 자들 때문에 망해버렸는데 오늘 안정권이가 재판하는데 법정을 점령해가지고 재판이 취소됐다. 아이고 잘들 한다 잘들 해. 지금 엎드려 빌어도 지금 살까 말까 하는데 어? 떨거지를 끌고 가가지고 판사 협박해가지고 살아보겠다고 이제 끝났지 뭐 이렇게 했으면은. 응? 근데 보석을 신청했나 본데 어? 검찰이 정확히 짚었더만. 어? 요런 잡범들은 잘 잡나 보지? 어? 멀쩡한 사람들은 어, 누명쇼 잡아내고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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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은 이제 어, 잘 잡나 봐. 어렵지 않으니까. 자, 안정권이가 보석을 신청해서 방어권을 행사해야 하는데 갑작스레 인신구속됐고 사십오 일이 지났다. 석방시켜달라. 자, 검찰 얘기야. 재판을 시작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무슨 구속 당시와 달라질 사정이 없는데 영상을 삭제하고 증거인멸하고. 안정권이는 다 삭제하잖아. 안정권이 영상은 다 범죄 영상이에요. 쌍욕하고 협박하고 허위사실 유포하고 그 영상을 다 삭제하잖아. 그러니까 안정권이는 실시간으로 증거를 인멸해왔어. 그러니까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고, 어? 벨라도 관계자들과 지회사 임을 맞춰 허위 진술할 가능성은 백 퍼센트지 뭐. <laughs> 그리고 경찰서에서 관련 범죄로 십구 차례 출석 요구했는데 출석을 불응해 체포영장 집행됐다. 윤석열만 믿고 경찰에 안 나간 거야. 이게 구속사유가 되는 거지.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열네 차례에 폭언, 폭설, 폭격, 협박, 명예훼손, 성폭언. <clears throat> 이 열네 차례 이 범죄로 이미 재판을 받고 있어서 이 열네 차례가 한 건 한 건이 다 장난이 아닌 건들인데 일 년씩만 나와도 십사 년이고 이 년씩 나오면 이십팔 년이잖아. 이건 중형이 이미 결정됐지. 이 열네 건을 병합을 해줘가지고 시간이 끌었지만 열네 건을 뭉쳐놨으니까 한번 딱 때리면은 이거 십 년에서 이십팔 년 나오는 거 아니에요. 중형이 예상됐기 때문에 도주할 우려가 확실하다. 내가 봐도 아마 안정권 풀어주면 도주할걸? 이 지금 재판하고 있는 모욕죄나 선거법은 뭐 삼 년짜리라 그래도 이게 이 열네 차례짜리, 그리고 이거 말고 더 있어요. 한 몇십 건 더 있어, 이거 말고. 이 열네 건 때문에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건들이 있어요, 이거. 내, 내 것도 한 세네 가지 더 있고, 안정권이가 제일 위험한 그 자기 여직원. 그 친구도 지금 더 많이 넣어놔가지고, 이거는 뭐야, 오십 년, 육십 년이야, 이거. <laughs> 잘못 걸리면은. 그러면 당연히 도주를 하지. 그래서 얘는 못 나온다니까. 근데 이게 그러면 살 길이 없었냐? 있었지. 지금 그 열네 건의 그 고소 고발의 첫 번째 타자가 나였는데, 내가 얼마나 많이 얘기했어요. 보수에서 이 안정권이에 쌍욕하고 협박하고 허위사실 유포하고 이거 막아야 된다 했을 때 이 작자, 어, 이 작자가 갑자기 튀어나오더니 왜 우리 안정권을 괴롭히냐? 어? 변희재 너 서울대 나왔다고 왜 고졸 안정권 괴롭히냐? 어우, 진짜 이거, 어? 아니, 해양대라고 사기를 쳐서 학력을 사기치지 말았더니 요 작자, 요 안정권의 뒤에 있는 요, 요 배우, 배우자가, 어? 안정권이를 왜 서울대 나온 놈이 고졸자를 괴롭히냐? 안정권이 욕은 너무 예술적으로 멋있다. 어? 안정권이 보수의 희망이다. 계속 부추겼어. <clears throat> 욕 더해, 욕 더하고. 이러니까 이게 지금 몇십 건이 돼버린 거지. 그때 내가 잡았을 때 최소한 보수 원로들이 정규재나 조갑제가 이거 안 된다 그랬으면 얘가 그렇게까지 갔을까요? 부추겼잖아. 그리고 변희재도 공격하라고. 네가 돌로 이용해 먹었잖아, 안정권이를. 그리고 여자애들이, 안정권 직원 여자애들이 걸렸을 때 그 관련된 여자애가 정규재에 전화를 걸었어요. 안정권 좀 그 막자 했더니 또 확 전화 끊어버리고, 네가 안정권 죽인 거야, 정규재. 그때만 막았어봐. 이 꼴 났겠냐고. 근데 안정권 구속된 다음에 이 작자는 안정권에 안자도 안 끄네요. 너, 너 영원히 나타나지 마라, 진짜. 어? 너는 태극기 보수 변절자보다 훨씬 더 질이 안 좋은 자야. 또 누구 어떤 젊은 애 끌어다가 안정권처럼 이용해먹고 또 버리려는 거 아니야. 응?
그래서 안정권은 이제 종신형이고, 너 안정권이 나한테 편지 보내라. 어? 정규재 이작자가 너를 왜 그렇게 이용해 먹었는지, 네가 돈을 얼마 줬는지 나 나한테 불어. 어.